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이 오늘 불기둥을 쏘아올렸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역대급 상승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장중 이십삼 퍼센트 이상, 이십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고 지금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폭을 이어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게 뭐냐. 자, 이제는 고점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들. 뭐 당장 매도를 하셔라 라는 이야기보다도 이제, 어, 지금부터 언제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야 되는지 이제는 그 타이밍을 찾아가야 할 때라는 거죠. 자, 왜 그런지 제가 잠시 후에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재영솔루텍은 제가 정말 이때부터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함께 해드렸잖아요. 그쵸? 그리고 항상 말씀드렸던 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무조건 우리는 끝까지 가져가면서 최대한 수익을 챙겨가야 된다. 얼마요? 자, 무조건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이상 구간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수익을 무조건 챙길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그 전까지는 절대적으로 매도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특히 자, 지난주에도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렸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어, 영상으로 먼저 제가 확인시켜 드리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주가에 반영이 된 거고, 이제 내년 실적에 대한 기대치도 있는데 이 기대치는 아직 주가에 완벽히 전부 다 반영이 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까지 반영이 되려고 하면은 사실 지금이 좀 매도하기에는 이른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끝까지 오셔야 된다. 제가 이제 재영솔루텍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항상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재영솔루텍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진행 중이고 우리는 최대한 고점에서 수익을 챙길 필요가 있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이제 뭐, 아, 나 이 정도면 충분하다. 그래서 이쯤에서 나는 매도하고 빠지겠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제가 뭐 굳이 말리진 않겠습니다만 어차피 수익 먹을 거라면, 이왕 먹을 거라면 최대한 고점에서 가깝게끔 수익을 챙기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어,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삼천오백 원 그리고 사천 원 라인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줬을 때 그때 일 차 매도 타점을 잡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럼 정확하게 어느 시점에서 매도를 하느냐? 보셨죠 여러분들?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자, 지난주가 아니라, 어, 이틀 전 수요일이죠. 네, 수요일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을 때, 그래서 삼천오백 원을 뚫었을 때 제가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왜? 추가 상승이 당연히 나올 거니까. 저는 이걸, 어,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도하지 마셔라 분명히 말씀드렸고, 역시나 오늘 사천 원 뚫고 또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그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할 때고요. 그 타이밍을 제가 잠시 후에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러분들 재영솔루텍의 고점 수익을 위해서 끝까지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확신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어제 영상을 통해 올려드렸던 계양전기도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날 언제요? 수요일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장대 음봉이 나왔었어요. 상한가를 기록하고서 그만큼 주가가 하락하고도 추가로 더 하락을 했었죠. 자, 그럼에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어, 필독하셔라.
어, 그리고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 어차피 하방 매수세 들어올 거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리고 오늘 상한가 잠궜잖아요, 여러분들. 상한가. 그만큼 재영솔루텍도 제가 정확하게 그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리겠다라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 재영솔루텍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이 재영솔루텍이 왜 이렇게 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까? 결국에는 실적 때문이죠. 실적. 일단은 일 차적으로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고, 그리고 이제 올해, 올해 실적에 대한 기대치, 그리고 내년 실적 저, 어, 성장 전망, 아, 이러한 것들이 지금 주가에 계속해서 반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도 투자 경고 종목 재지정 여부에 대한 아, 그 위험성이 끝이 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수급이 집중되기 시작한 거고, 그것을 지금까지 이 사천이백 원 이상까지 아, 주가를 폭발시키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왜 지금 추가 상승을 어, 더 보지 않고 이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냐. 물론 그렇다고 지금 이제 더 이상 오르지 않습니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건 아닙니다. 물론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 라인, 사천 원 라인을 지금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는요, 이 위에서 놀아야죠. 오천 원. 그쵸? 아, 그렇기 때문에 추가 상승 당연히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 우리가 목적은 뭐예요? 고점을 확인하기 위함이 아니라 수익을 먹기 위함이죠. 그리고 그 수익을 최대한 고점에 가깝게끔 챙겨 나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어, 지금 구간부터는, 자, 지금 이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었는데 이제 뚫고 올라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요, 이때와는 상당히 다르게 리스크가 다소 좀 올라갑니다. 그 말은 즉 무슨 말이냐? 자, 여기서 리스크가 그만큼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굳이 리스크를 높여가면서까지 무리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죠. 사실 따지고 보면 지금 수익도 충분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더 컨트롤이 좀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 추가적인 수익을 또 기대하면서 또 추가 대응을 통해서 또 핸들링 더 보셔도 되겠지만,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뭐 특히나 본업이 좀 더 바쁘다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이제 매도 타이밍을 잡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어디서요? 자, 사천 원 위에 올라왔기 때문에 이 사천 원대에서 정확하게 사천오백 원 전후 구간에서 정확하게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정확하게 어느 시점에, 물론 이제 뭐 제가 기준을 사천오백 원이라고 잡아들었지만 이게 이제 오천 원 위에서 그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지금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도 있고, 그건 이제 이 종목 현황에 따라서 흐름에 따라서 상의하겠죠. 그래서 중요한 건 실시간으로 흐름을 파악하면서 대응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타이밍이 어디서 그 타점을 잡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이 매도 타이밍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타이밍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실시간으로 제가 직접 따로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을 하셔야 돼요. 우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부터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는 창이 하나 나올 텐데 여기서 시청 종목 매매 타점을 체크해 주시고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종목명을 적는 란에다가 재영 두 글자 혹은 재영솔루텍 이렇게 다섯 글자 적어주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요청 주신 모든 분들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자, 재영솔루텍 사천오백 원 기준으로 오천 원 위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혹은 이 사천오백 원 전후 근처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그 정확한, 그 정확한 매도 타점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따로 미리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제가 무료로 한 번도 빠짐없이 아무런 조건 없이 전부 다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부담 없이 요청을 해주시면 돼요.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지금까지 제가 정확하게 주가 흐름을 예측해드렸고 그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재영솔루텍의 고점 매도를 위해서 지금 바로 요청을 해주시고요. 대신 여러분들 채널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결국 시장에서 정말 많이, 어, 정말 많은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면 재영솔루텍처럼 그 해당 종목만의 특별한 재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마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재료, 이 재영솔루텍만의 재료로 그 상승 모멘텀을 구성하고 주가를 끌어올린다라는 얘기죠. 이 재영솔루텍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종목들이 정말 두 배 이상 수익을 챙겨갈 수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온코닉테라퓨틱스라는 종목도 이 온코닉테라퓨틱스만의 모멘텀, 이 재료가 명확하잖아요. 뭐 자큐보 매출과 그리고 이제 다음 파이프라인 네수파립에 대한 기대치, 그렇죠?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올라갑니다. 그럼 이런 종목들 우리가 어떻게 타점을 잡고 공략을 하겠습니까? 자, 특징을 찾아야 돼요. 그게 뭐냐? 바로 매집의 흔적이다. 매집의 흔적을 찾고요. 보시면 온코닉테라퓨틱스도 매집봉이 등장하는 이런 매집 구간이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 매집을 끝내고 주가가 출발하기 시작하는 이 시점을 우리가 타점으로 잡고 공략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두 배 이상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어, 또 하나 보자면 이뮨온시아라는 종목도 이 종, 이뮨온시아만의 특별한 재료가 명확하죠. 면역 항암제 관련해서 그 임상을 진행 중이고 이에 따른 어, 결과에 대한 기대치가 뚜렷한 종목. 그리고 이 매집봉과 함께 매집의 흔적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매집을 끝내고 주가가 출발하기 시작하는 이 시점을 우리가 타점으로 잡는 거죠. 그래야 두 배 이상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또 하나 볼까요? 이제 현대무벡스라는 종목이 있어요.
현대무벡스는 제가 지난 십이월 사일에, 그죠? 아, 십이월 사이에 제가 마지막 매수 기회다, 꼭 잡으셔라 라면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종목도 이 종목만의 뚜렷한 아, 이제 재료가 명확했고요. 십이월 사일이면 이때였거든요. 자, 찍고 나서, 자, 반등이 나오고 나서, 어, 눌림목이 발생했던 이 구간. 자, 이 구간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매집의 흔적이 분명히 했었고, 이 매집을 끝내고 주가가 출발하던 이 사이클, 일 차 사이클이 지난 뒤에, 아, 가격 조정을 받고 이 차 사이클이 시작되는 이 시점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 이 구간을 우리가 이제 타점으로 잡고 공략을 하는 거죠. 뭐 일 차 사이클 때는 이때 공략을 하겠죠. 그리고 이 차 사이클인 지금 여기서 공략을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보세요. 제가 이때 영상 올려드리고 얼마나 올랐습니까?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잖아요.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그만큼 수익도 크게 크게 챙겨갈 수 있는 거고, 또 그만큼 여러분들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런 종목들, 어, 찾는 것도 사실 쉬운 건 아닙니다만, 이런 타점을 찾는 것도, 어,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로 제가 한두 종목씩 히든 종목으로 선별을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매달 매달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코닉테라퓨틱스도 지난 구월에 이렇게 제가 챙겨드렸던 히든 종목의 수익이고요. 그리고 십일월 이뮨온시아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최근 십이월 히든 종목으로 제가 현대무벡스 추천드리면서 무려 칠십삼 퍼센트까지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 히든 종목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 이렇게 말로만 말씀드리면은 또, 어, 믿지 못하는 분들이 계신데, 자, 보시면 십이월 현대무벡스 제가 이와 같이 지난 십이월 구일, 어, 이렇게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까지 잡아서, 어, 추천을 드렸습니다. 요청 주셨던 우리 구독자분들께, 모든 분들께 이렇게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그리고 이 매수 가격 대비 목표 가격 봤을 때 이렇게 칠십삼 퍼센트까지 수익을 챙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이었죠. 오늘 목표가 이만 원 돌파 나오면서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히든 종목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모든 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현대무벡스와 같은 이런 수익들 내년 처음부터 첫 달부터 함께 챙겨가실 분들 당연히 소액이라도 함께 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 히든 종목 어떻게 확인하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링크부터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는 창으로 넘어가실 거고요. 여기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히든 종목을 선택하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요청 주신 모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온코닉테라퓨틱스, 이뮨온시아, 현대무벡스와 같은 히든 종목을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달 챙겨드린 히든 종목들의 수익들이 항상 확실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어떤 종목인지부터라도 꼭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도 늦지 않으니 일단 어떤 종목인지 확인부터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최소한 한 주라도 매매를 해보세요. 특히나 처음이신 분들 한 주라도 소액이라도 함께 참여하시면서 수익을 직접 경험해 보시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히든 종목 때는 좀 더 확신을 갖고 비중을 실어 나갈 수가 있겠죠. 그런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현대무벡스와 같은 수익을 위해서 지금 바로 미리미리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텔레그램 채널 입장 신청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또 우리 시청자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텔레그램 채널을 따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단기 수익이 가능한 종목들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에스오에스랩 수익 챙겨드리면서 이렇게 인증도 올려주고 계신데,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 부담 갖지 마시고 바로바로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대신 여러분들 채널 구독 버튼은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오늘 영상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주세요.